먹어 좀 골라. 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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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아, 배가 불러서 못 먹는다고. 먹으라고요. 안 먹어. 입 헹궈야 될 거 아니야, 커피로. 아, 됐어. 나 그런 무슨 입을 한 거 아까 헹궜어. 됐어. 아, 임영웅 그만 먹고 빨리 먹어요. 됐어. 됐어. 그만 먹어. 안 먹어, 엄마.
왜요? 엄마 것도 샀어요. 어떻게 내 것만 사요?
돈 진짜 이거 돈만 원 해지.
아니에요.
아, 말을 안 들어 처먹냐.
어떻게 내 것만 사요? 엄마 것도 같이 사야지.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내가 엄마 아들이에요? 내가 엄마 아들처럼 정이 없는 줄 알아요?
아유,
달지 않은 걸로 샀어요.
너무 배부르다고.
물이에요, 물.
아,
저 한 바퀴 뛰고 와, 그럼 배 꺼지게.
아, 집에까지 걸어가고 싶다. 아,
아, 이런 거 먹어야지. 왔으면 엄마 후식도 먹어야지.
빵은 또 왜 사? 아유, 그러니 네가 살이 안 쪄. 응. 아유, 아유, 어떻게 그러냐. 네 배나 찍어라, 네 배나. 네 배나 찍어.
싫어요. 뭐 자랑이라고 찍어요, 그걸.
아유, 미치겠네, 정말.
우리 어머니가 나보고 살 빼지 말랬어.
아유.
우리 친모가 바뀌었네.
그러면 시어머니가 며느리 부담되게 얘 살 빼라 그러니? 어떤 시어머니가 그래? 응? 뭐, 뭐 결혼한 지 일 년이 됐어. 뭐 얼마나 됐어? 응, 네가 알아.
어머니 나보고 살 빼지 말랬어.
아유, 응.
그 심지어 경준이 할머니 나보고 날씬하다 그랬어.
아, 눈, 눈이, 눈이 나쁘다며.
<laughs>
<laughs> 눈이 나쁘다며. 응?
나보고 날씬하다고 하셨어.
야, 노건이 말이 정답이야. 내가 물어봤잖아. 사실은, 근데 사실은 고모가 뚱뚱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 그 어린 것이 뚱뚱한 고모를 맨날 날씬하다고 그렇게 해야 되니 얼마나 마음이 이상했겠냐.
웃지 마.
어?
웃지 마.
노건이 말이 정답이야.
웃지 마.
응?
표정 관리해. 웃는 얼굴 펴.
사실은 고모가 뚱뚱해야 되잖아. 어?
이렇게 날씬하다 그래, 나보면. 고모 살 빠졌다 이래.
애들은 거짓말을 못해.
이렇게 나보면.
고모가 운다는 거야. 뚱뚱하다 그러면 고모 할머니 고모 울잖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어? 아휴, 아휴, 입 삐뚤어진다니까 그때 그때서 노건이가 거짓말하면 입 삐뚤어지는 거라 그랬더니 그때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사실은 고모가 뚱뚱해야 되는 거야. 아,
웃지 말라고. 아, 왜 이렇게 좋아해?
어떻게 안 웃어?
아, 로건이가 너무 귀여워.
어?
왜 이렇게 좋아해? 로건아 귀여워서 웃은 거지, 방금?
아니,
그래서 당신도 내가 살쪘다 생각해?
입 삐뚤어, 입 삐뚤어져 거짓말하면?
아니지, 귀엽지?
거짓말은 입 비뚤어져.
어, 이게 삐뚤어진.
어? 거짓말은 입 비뚤어져. 그것도 나라가 만들어 놓은 건데 뭐 노건이한테. 그러니까 노건이가 응? 그때부터는 이제 거짓말을 안 하더라고. 진짜 진실을 얘기하더라고.
나한테 그래. 어, 고모 근데 살 빠졌다. 살 빠져서 예뻐졌다. 나한테 이런 말 해.
그 네가 이제 너 드- 그때 살 좀 빠졌었잖아. 응. 살 빠졌었잖아 그때. 솔직한 거지. 나 노건이가 얼마나 불쌍했는지 몰라. 맨날 노건이가 고, 물어보면은 고모 날씬하다고 하니 걔도 보는 눈이 있는데 얼마나 노건이가 불쌍했는지 몰라.
불쌍한 것도 참 없다. 그렇게 뚱뚱한 애가 뭐가 불쌍해? 잘 먹고 잘 사는 애들. 걔가 마음이 착하니까 그렇죠. 엄마처럼 나한테 상처 되는 말을 안 하네요.
응? 아유.
걔는. 걔 착하니까 그렇죠.